안녕하세요. 크립토스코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웨이브코인입니다. 웨이브는 2016년도에 설립된 러시아의 오픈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해당 코인은 블록체인 법폐 구현을 목표로 개발됐고 고정된 공급 한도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연동되는 코인입니다. 2020년 러시아에 대한 금융 제재와 전쟁 장기화로 인해 다소 어려움을 느꼈지만 최근에 트럼프가 재선이 되면서 러시아-우크라이나 종전 이슈에 대한 호재들이 조금씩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난달 27일 연방평의회가 암호화폐 과세체계 관련 법안을 승인하면서 이번에 통과된 과세 법안으로 투명성과 명확성 등이 확실해졌는데요. 현재 이 법안은 푸틴 대통령의 승인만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만약 승인이 진행된다면 그동안의 악재를 털어버리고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웨이브코인은 올해 4월 자국에서 발행된 가상화폐 유동만 허용하는 법안을 추진하면서 몇 번 큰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러시아는 채굴 등 가상산업에 대한 독점적인 권한을 쥐어주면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글로벌 영향력을 다시금 키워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가상화폐가 금융자산으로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재정적인 어려움을 타개하는 방법 중의 하나로 선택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생태계 및 파트너십을 통해서 커뮤니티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중인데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하여 BaaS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러시아 천연가스 산업은행과 협력하여 ICO 서비스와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만 해결되어 종전이 된다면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종전 분위기를 앞둔 상황에서 웨이브코인 관심있게 봐야 할 시기입니다. 과거에는 웨이브코인이 그래도 나름 메이저 코인으로 분류되어 큰 각광을 받았던 만큼 다시 그 영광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물량 잡아가면 좋을 듯합니다. 크립토스코프 실시간 소통을 원하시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확인 후 입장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통할 수 있으니 활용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